전지 어차피 이 단계니까 그냥 싸우죠.
네.
아우, 나이스, 됐다. 끝났다. 이걸 딸피?
아, 씨. Thank you. 앞에 뭐 대박 났는데?
와, 여기, 여기, 여기. 애플. 아, 그래.
어! 대박이다.
뺄게요, 그냥. 아, 잡았다.
잡았다. 뭐, 뭐 해주었대? 와, 제뉴리.
어, 맞았다.
어?
잡아야 돼. 나이스, 잡았다. 아, 대박.
어, 이게 뭐지?
아, 제가 잡으려고. 대박.
대박, 저기 있다. 잡았다. 어!
어, 잠깐! 먹었다, 먹었다.
아, 저 스페 갈겼는데.
아, 물면 켰어? 됐다, 됐다.
레스트 너무 밀어버렸네.
뭐, 뭐 온다, 제킬. 제킬 이사공? 와, 이거 물릴 뻔.
네. 네, 네.
니콜 떨궜어요, 니콜 떨궜어요.
잡았다.
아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네. 오케이, 오케이.
안 되겠다. 시바 찾아야 된다.
뒤에 시바.
어, 뒤에. Thank you.
아이고, 시바.
뭐야, 아, 오, 공포가 왜 걸리지? 아, 쿨이 있었구나.
아, 나 궁이 없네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아.
일단 뭐, 좋네요. 아유, 일단 다 죽겠다. 이럴 거면.
가도 되나?
아, 진짜 아깝다. 나이스! 나이스, 잡았다. 어.
니콜라스한테 물림?
시바 공포 걸렸나?
아, 죽는다, 저 죽어요.
아이고.
네, 한타 이겼다.
바스티안 볼게요. 아.
어?
아, 깜짝이야.
진짜 지금 뒤돌았어요.
그런데 뒤돌았네요.
아, 녹는다. 바로. 좀 빠져가겠다. 아, 공 날렸네.
Yes, yes.
했어요. 잡았어요, 저거.
나이스, 와, 개쎄.
잡았다.
뒤 조금 들어갈게요.
아이고, 잡았다. 물었다, 물었다.
아, 내가 밀었다.
아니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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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
잡을 수 있어.
안 되나, 라이언?
재뉴어리.
라이언 살려줘야 돼요.
아, 안 된다. 됐다, 됐다.
가는 중, 가는 중.
재뉴어리, 재뉴어리.
기아 나와요? 제 쪽으로.
아, 미친, 다 맞았다.
여기도 재뉴어리.
아우.
잡았다. 아, 제뉴가 다 있어서 다행이다. 잠깐만요.
어, 대박.
죽였다, 이거. 죽였어, 죽였어.
마를렌님.
아, 말을. 어, 잡기.
나이스!
<laughs>
이글 앞에 있어요. 라이언한테 있다. 라이언이 이걸 물었다.
나이스!
좀 뺄게요. 더 뺄게요.
공사공사 할게요, 그냥.
더 뺄게요.
필요 없.
이걸 컷!
어, 나이스. 대박, 대박.
개사기 캐릭터. 제뉴.
대박.
이게 제뉴 차이지.
엔드.
어, 궁 너무 잘 들어갔는데, 론?
다 죽였어요.
미쳤다.
오.
미쳤다, 미쳤다. 궁 진짜 잘 들어갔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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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라인 뺄 수 있나?
제가 좀 앞에 갈게요.
아, 제발. 네, 뒤 안 비고.
이야호!
잡았다, 이걸 또.
역장서! <laughs>
아, 나이스.
맞다. 끝났다.
이 순간을 기억해둬.